정말 오랜만에 아무 일정 없이 쉬는 날, 집밥이 먹고 싶어 간단하게 식사를 준비하기로 했어요. 오전에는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오후에는 막걸리집으로 출근하는 나날. 매일 자정이 다 돼서 귀가를 하니 요리를 할 마음의 여유가 나지 않더라고요. 아니, 최근에는 끼니를 챙길 여유조차 없었던 것 같아요. 집에서 조금 일하다 보면 금세 출근 시간이 되고 화장은커녕 씻고 나가는 것만으로도 벅찼으니 식사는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는 지금이 정말 오랜만에 보내는 나를 위한 시간이자 힐링 타임입니다. 저는 저 자신에 대한 잣대가 꽤 엄격해서 좀처럼 스스로를 잘 인정하진 않는데요. 그런 제가 봐도 정말 분투하고 있는 요즘, 한편으로는 마음이 답답한 게 제 인생이 정말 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늘어나는 건 주름뿐만이 아니라 내 한 몸 건사하는 데 드는 돈이더라고요. 아무리 아껴도 월세며 관리비며 숨만 쉬어도 빠져나가는 고정지출은 줄어들질 않는데 정신없이 서빙을 하고 난 다음날 온몸을 두들겨 맞은 듯한 통증에 눈을 뜨고 설거지를 하며 건조해진 손이 찢어져도 그만둘 수 없는 제 자신을 보면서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방황하고 평균 이하의 삶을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비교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걸 알지만 친구들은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면서 결혼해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비슷한 시기에 퇴사한 지인들도 이미 여러 방면에서 성과를 내고 있는데 십 년 전 신입 때 받은 월급보다도 못한 돈을 벌면서 성과도 내지 못하는 현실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너무 막막하고 이렇게 꼬여버린 제 인생이 정말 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다 문득 회사 다닐 때는 회사 탓, 업무 탓, 남들을 탓하던 제가 끈기도 없고 포기도 빠른 제가 성과가 있든 없든 포기하지 않고 어쨌든 스스로 내린 선택에 책임지기 위해 아침 저녁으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퇴사라는 선택지를 선택하고 회사라는 울타리와 안정적인 월급에서 벗어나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 방법도 모르면서 어떻게든 되게 만들려고 애쓰는 제 모습이 좀 짠하기도 하면서 오히려 기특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냥 회피하고 쉬운 길을 택하던 과거에서 벗어나 현실을 직시하고 나라는 사람을 직면하는 순간 뿌옇기만 했던 앞날에 안개가 조금 걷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스물아홉. 몸보다도 더 큰 십 킬로그램짜리 배낭을 메고 떠났던 산티아고 순례길의 첫날, 동해 틀 때쯤 출발해 산을 하나 넘고 이십육 킬로미터를 걸어 오후 네 시쯤 간신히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거의 마지막으로 도착해 얼마 남지 않은 침대 한 칸을 겨우 배정받았을 때 생각했습니다. 남은 칠백이십오 킬로미터를 더 걸을 수 있을까? 이십육 킬로미터를 거의 꼴등으로 들어온 제게 칠백이십오 킬로미터라는 숫자는 불가능한 거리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제게는 완주라는 확고한 목표가 있었고 절대 포기는 하고 싶지 않았으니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매일 조금씩 걷는 것뿐이었습니다. 힘들다 투덜대는 대신 예쁜 풍경을 눈에 담고 길 위에서 만난 사람들과 서로 응원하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하며 내 선택을 즐기는 것을 선택했어요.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서른한 번째 되는 날 칠백오십 킬로미터를 완주했고 삼 일 동안 백 킬로미터를 더 걸어 스페인의 서쪽 끝까지 총 팔백오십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던 목표였지만 하루하루 조금씩 걷다 보니 어느새 달성 가능한 목표가 되었고 결국 목표 이상으로 해낸 경험이 저에게는 이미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산티아고 순례길 완주가 가능했던 건 그 길에서 함께한 사람들 덕분인데요. 주위를 둘러보니 지금도 저에게는 힘이 되어주는 존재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과거에 비슷한 경험이 있다며 공감해주고 이 시기만 잘 넘기면 잘 될 거라고 응원해주는 친구. 매일 걱정만 끼치는 딸이 혹여라도 잘 못 챙겨 먹을까봐 좋아하는 마른 반찬 장조림 잔뜩 해서 보내주는 엄마. 지금은 아직 때가 오지 않은 것 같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자고 지원해줄 수 있어 다행이라고 해주는 아빠. 그 밖에도 잠재력이 많은 사람이라고 함께 아이디어를 나누고 고민해주는 지인들, 얼굴 한번 뵌 적 없지만 항상 댓글로 진심 어린 응원을 전해주시는 구독자분들까지 저는 정말 과분하게도 많은 분들께 응원과 지지를 받고 있는 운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비록 답답하고 답이 없어 보이는 현재지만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의 마음을 동력 삼아 올바른 방향으로 노력을 쌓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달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시기는 언제가 되었든 결국 끝날 거예요. 취업이든 시험이든 무엇이라도 끝은 있어요. 답이 없어 보여도 분명 끝은 있으니 스스로를 믿고 지금 할 수 있는 거 하나씩 해보자고요. 혹시 주위에 아무도 없다고 느껴지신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 응원 제가 마음껏 해드릴게요. 오래 가려면 건강이 우선인 거 아시죠? 일단 든든하게 밥부터 챙겨 먹고 또 같이 힘내봅시다. 그럼 안녕.